전교인 성경일독 캠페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든 행동은 죄의 본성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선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의 뜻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는 안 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일곱 가지 천국 비유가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가 미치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은 죄로 인하여 창조 당시에 가졌던 그 모든 축복을 다 잃어버린 인간에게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택함을 받고 회개한 성도들에게 다시금 새롭게 영원한 생명과 또한 그 모든 행복과 축복을 회복시켜서 평안히 거하시도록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천국은 처음에는 하찮고 작은 것으로 출발해서 결국에는 점차 크고 위대하게 자라나는 것을, 또한 모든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곳임을 말하고, 또한 천국은 다른 것을 다 포기하더라도 꼭 쟁취해야 할 장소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십사 장에서는 헤롯 안디바에 의해 순교를 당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구자로서의 그의 삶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의 죽음은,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임박해 있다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갈등과 어려움이 없는 영원한 본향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며 살기를 바라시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길 소망하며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말씀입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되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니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서 이르되 밭의 가라지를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으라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나오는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모든 것이 어디서 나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십사 장 말씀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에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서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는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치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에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와 또한 이어지는 헤롯 안디바에 의해서 순교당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갈릴리로 또한 전도 여행을 떠나시는, 또한 갈릴리를 떠나 세상 가운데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 박해가 있고 친척들에게, 가까운 이웃들에게 배척을 당하고, 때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또한 비난을 당하고 또한 충돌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사역이 멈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의 목적이 뚜렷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이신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 그 가운데 그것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그 사명의 길을 오늘도 걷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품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따라서 오늘 우리의 옆에 있는 이들에게도 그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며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해 주시고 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가라지 같은 인생인데 하나님 우리를 알곡과 같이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이 복된 소식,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